여기 이쪽인데 저쪽에서만 찾으라 해서 됐겠어요. 죄송합니다. 어, 하도 와서 우리 조카가 거의 한 시간을 헤맸는데 못 찾았어요.
어, 엄마도
근데 이쪽이야. 언니도 못 찾아. <laughs> 저 밑에 우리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도 못 찾고 언니가 먼저 내려갔거든요. 근데 못 찾았대요. 아이고 세상에, 그만큼 많이 늘어난 거야.
그러게 우리 어머니도 여기 쪽인가 보다.
어, 너도 잘 저기 해야겠다 진짜.
너무 많이 늘어나 보다. 우리도 완전히 헤매겠다. 우리 신우랑 같이 와야
우와. 그러게. 아, 이 나무들도 막 새로 생겼네.
그러니까 우리 신우가 쉴 때 와야 되는데.
아이고야 세상에, 이렇게 와가지고 못 찾고 그냥 멀리서만 이렇게 구경하고 갑니다.
어,
어, 유수님 어머니가 그랬어.
너무 많이 늘어나.
어, 여기는 공원처럼 와라 그랬는데 진짜 공원처럼 있다가 가네요. 발 다치고 핑계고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서 귀엽고 쫓아왔어요. 우리 조카 이 어, 잘생긴 조카가. 아이고 저 노란 벼도 보네. 어, 언니는 이쪽에 와서 못 찾겠다 깨꼬리 하고 있고 난리 났네. 너가 또 찾아야겠다. <laughs> 너 오늘 어, 운동 제대로 하고 가네.
응.
어, 여기 밑인데 조금 더 가야 돼. 그래도 그 제일 첫 쪽인데 언니가 여기다 일단은 세워야 되나? 여기 밑인 것 같은데 언니가 저 위쪽으로 가지 않았나 싶다. 야. 아이고 그러네요. 그러네. 그러네요. <laughs> 배터리는 다 돼가고.